삼성 라이온즈 김동엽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홈런이 좀 기폭제가 됐을까요? 오늘 첫 타석부터 아주 감이 좋던데요.
네. 어제 좀 그 홈런을 계기로 좀 감이 다시 살아난 것 같아서 오늘 좀 잘 맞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오늘 이 두 번의 적시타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만루 상황이었고 세 번째 직구를 공략을 했는데요. 오늘 좀 어떤 점이 주요했을까요?
일단 김범 선수가 직구가 좀 빠른 투수여서 좀 직구 타이밍에 변화구도 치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 스윙 스팟에 이제 맞았던 게 좋은 타구가 연결된 것 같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킹 동엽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후반기 6월에 1군 복귀 이후에 제 페이스를 완벽하게 찾았는데요. 좀 어떤 계기나 터닝 포인트가 있었을까요?
일단 5월 두 번째 이제 1군 올라오기 전까지는 이제 정말 진짜 뭘 해도 안 됐었거든요. 뭐 진짜 아무리 많이 치고 생각도 줄여보고 방망이도 놓고 해보고 해도 안 됐었는데 좀 2군에서 이제 잘 준비하고 올라왔던 게 좀 이제 심적으로 좀 편해졌던 게 지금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올 시즌에 이렇게 푸른색 유니폼을 입고 팀의 기대나 또 본인의 만족감을 위해서라도 좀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좀 어떤 생각을 하는 편인가요?
좀 평소에도 좀 생각이 많은 스타일인데 좀 올 시즌 초반에 좀 유달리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생각이. 그래서 좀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에 그게 좀 역효과가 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은 좀 마음 편하게 하려고 지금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전반기와는 다른 김동엽 선수가 후반기 그리고 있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목표를 향해 가고 있는지 듣고 싶네요.
일단 지금 이제 프로 입단해서 매년 이제 후반기 때 계속 못했던 거를 반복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전반기 때 이렇게 못하고 후반기 때 이제 잘할 수 있게 준비를 잘해서 이제 내년 이제 나쁜 습관을 좀 버릴 수 있도록 올해는 그거를 이제 목표로 삼아서 하겠습니다.
네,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후반기 멋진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김동엽 선수 만나봤습니다.
삼성이 후반기 첫 시리즈 쓸어 담고 출발합니다. 원태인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 피칭 6경기 만에 시즌 4승을 달성하고요. 이원석 선수는 2경기 연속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김동엽 선수가 결승타에 4타점으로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볼S 김세연입니다. 후반기 첫 번째 3연전입니다. 오늘 잠실 경기는 우천 순연이 됐고 나머지 4개 구장에서는 팀들이 시리즈 싹쓸이를 노리고 있었는데요. 연승과 연패가 계속 이어졌을지 두 분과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은 이순철 해설위원, 김정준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후반기부터 맹타를 휘두르기 시작한 삼성 타선입니다. 오늘 경기도 방망이의 힘으로 한화를 상대로 시리즈를 싹쓸이에 성공했는데요. 어제 동점 3런의 주인공이었던 김동엽 선수가 오늘 경기 초반부터 찾아온 만루 찬스를 두 번 모두 놓치지를 않았죠.
그렇네요. 최근에 타격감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까 시즌 초반에 삼각 트레이드, 그러니까 작년 시즌 끝나고 삼각 트레이드를 했는데 이재영 선수가 키움에서 잘하고 있고 고종욱 선수도 SK가 잘하고 있는데 SK에서 삼성으로 온 김동엽 선수만 시즌 초반에 굉장히 부진했어요.
네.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시즌 전반기 후반기부터 지금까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두 번의 만루 찬스를 잘 살리면서 결국은 삼성이 대승을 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2회 말에 지금 만루에서 선체 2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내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3회 말에는 2사에 다시 만루에 나와서 3대3 동점인 상황인데 또다시 적시타를 김동엽 선수에게 이게 중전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결국은 3대3의 점수를 또 5대3으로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어내면서 최근에 김동엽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타격감을 그대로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김동엽 선수가 최근 타격감이 상당히 좋다는 것이죠.
네, 항상 후반기에는 좀 힘들었었다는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김동엽 선수가 이번 시즌 후반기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삼성이 여름을 맞아 화끈한 타격전으로 팬들에게 승리를 선물했는데요. 오늘 경기 다시 한번 핫스팟에서 만나보시죠.
네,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퀄리티 스타트 피칭에 득점 지원까지 두둑하게 받았습니다. 좀 오늘 스스로의 피칭 어떻게 느꼈나요?
3회 때 흔들린 부분이 좀 있었는데 그 4회부터 오차이 코치님이랑 상의 잘 해가지고 좀 새롭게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했던 게 좀 퀄리티 스타트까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3회 이래저래 위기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정은원 선수에게 적시타를 맞고 참 아쉬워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앞선 1, 2회와는 좀 어떤 점이 달랐을까요?
3회 때 이제 제가 득점 지원을 받고 나서부터 좀 지키는 마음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힘도 좀 많이 들어갔었고 좀 막으려는 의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몰리는 공이 많았어서 이제 제가 그거는 좀 반성해야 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본의 아니게 동점을 허용하고 나면 사람인지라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4회부터는 제 페이스를 완벽하게 찾았습니다. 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던졌습니까?
3회 끝나고 내려가서 이제 오치아이 코치님이랑 강민호, 민호 형이 이제 좀 맞은 건 어쩔 수 없다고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하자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거를 좀 잘 받아들이고 좀 맞더라도 과감하게 다시 들어가자고 그렇게 생각했던 게 4회부터 좀 좋은 피칭으로 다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만 봐도요. 전반기 삼성의 최고의 소득은 원태인 선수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터닝 포인트가 또 지나고 반환점을 돈 시점에서 원태인 선수 프로 첫 시즌 좀 어떻게 느끼고 있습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끝까지 마무리 잘하는 게 제 목표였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즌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꼭 가을 야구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당찬 모습이 좋은데요. 팀 성적도 중요하겠지만 일각에서는 또 절친 정우영 선수와의 신인왕 경쟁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서로 좀 이야기도 나눌 것 같은데 생각은 어떤가요?
우영이랑 지금도 연락하면서 이제 신인왕 얘기를 좀 많이 꺼내고 있는데 지금은 크게 욕심은 없고요. 이제 가을 야구 가는 게 저는 최우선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좋게 계속 가을 야구 갈 만큼 성적을 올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신인왕도 따라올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욕심은 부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남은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최근 5경기 동안 승리를 챙기지 못했던 원태인 선수가 오늘은 화끈한 형들의 득점 지원과 함께 시즌 4승째를 올렸습니다. 물론 던지면서 위기 상황도 있긴 했지만 중심 타선을 잘 막아내면서 퀄리티 스타트도 성공을 했죠.
그렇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들어보니까요.
네.
왜 중심 타선한테 안 맞고 오늘 잘 버텨냈는지 알 수 있었어요.
<laughs> 네.
굉장히 냉정하고 정리가 잘 돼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중심 타선한테 12타수 1안타 했어요. 3번서부터 6번까지 12타수 1안타로 철저하게 막았는데 3회 위기가 좀 있었죠. 그러나 호잉 선수를 프라이로 잡아냈고 이성열 선수도 프라이로 잡아냈고요. 그리고 김태균 선수도 우익수 프라이로 잡아냈는데 전부 체인지업이었는데 자, 원태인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투구폼에서 체인지업과 직구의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 하지만 스피드 차이는 한 20km 정도 나거든요.
네.
그래서 위기 때마다 이 체인지업이 원태인 선수를 구해준 것 같고, 자, 오늘 뭐 강민호 선수하고 오차이 코치하고 잘 상의하면서 게임을 했다고 했는데, 자, 오늘 6이닝까지 던져줬고 후반기 첫 등판, 그동안 못 받았던 득점 지원 듬뿍 받고 오늘 승리 투수가 됐는데 오늘 후반기 첫 출발, 무난하게 출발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원태인 선수가 득점 지원과 함께 호투를 하면서 삼성이 시리즈 스윕에 성공을 했습니다. 반면 한화는 올 시즌 세 번째 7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마운드에서 특히 불안한 모습이 노출됐습니다. 연패 기간 동안 평균 8점 이상 실점을 허용하면서 무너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오늘 경기도 경기 초반부터 대량 실점이었죠.
그렇죠. 경기를 지면 반드시 무슨 원인이 생기겠죠.
네.
야구는 이렇게 투수 노림인데 사실은 한화가 올 시즌에 들어와서 투수력, 타력 다 안 좋은데 후반기에 들어와서 세 경기 타력이 좀 살아난 듯한데 사실은 오늘 경기에서는 투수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서 경기를 완전히 흘려놨어요.
네.
사실은 김범수 선수와 문동욱 선수가 들어왔는데 이 두 선수가 4이닝 동안에 4사구를 7개를 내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경기를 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좋은 흐름을 공격이 좀 살면서 가고 있는데 김범수 선수와 문동욱 선수가 4사구를 7개를 내주면서 김범수 선수는 2.2이닝 동안 5실점을 했고 문동욱 선수는 나와서 그걸 막지 못하고 실점을 더 하면서 결국은 팀이 대패를 하는데 이 두 투수가 초반에 맞지를 못하면서 결국은 한화가 오늘 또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보면 한화는 우선은 뭐 공격도 좀 안 되고 있지만 투수력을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이 사사구를 좀 줄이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사사구를 줄이지 못하고 경기를 한다고 한다면 절대 좋은 경기를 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이렇게 한화가 오늘 패하면서 이번 시즌 라이온즈 파크에서 6전 전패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사직으로 가보겠습니다. 선두